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신기한 과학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카이스트 연구진이 자석으로 양자 컴퓨터를 움직이는 기술을 실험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칩은 빛과 자석 간의 진동을 함께 사용해서 멀리 떨어진 자석끼리 정보를 주고받는 방식이에요. 원래 양자 컴퓨터는 냉장고만 한 장비 안에 수많은 전선과 쿨러, 수십억 원짜리 장치들이 필요했는데요. 이번 연구는 그걸 작게, 단순하게, 그리고 더 가까운 기술로 만든 실험이에요. 바로 상용화되진 않겠지만 양자 컴퓨터가 연구실 전용 괴물에서 일상 장비로 가는 길을 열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참고로 현재 우리가 쓰는 고성능 노트북은 수십억 개의 스위치를 켜고 끄며 계산을 해요. 그런데 양자 컴퓨터는 그 모든 경우의 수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어서 몇 초면 끝날 계산을 일반 컴퓨터는 수십 년 걸릴 수도 있어요. 이 정도면 자석이 사람보다 똑똑한 거 아닌가요?